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를 부르셔서 내 영혼아 어찌하여 갈망하고 내 영혼아 어찌하여 원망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우리의 소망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만 둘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일평생의 찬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두렵고 떨리는 신음소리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의 목소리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사슴이 시냇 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 생명수의 가람, 그 소망을, 그 갈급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며 나가는 이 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일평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이 편은 이제 두 번째, 여러분 잘 보면 제이 권 이렇게 있죠. 시편 전체는 백오십 편까지는 시편 전체는 무엇입니까? 시편, 시편, 시의 모음집입니다. 그 모음집의 일 편 첫째 권이 끝나고 둘째 권의 시작이 사십이 편부터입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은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이 한 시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그걸 알고 있냐면 사십삼 편은 제목이 없어요. 근데 사십이 편은 제목이 있잖아요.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말 그대로 이 시편은 처음에 한 사람의 시의 고백일 수 있는데 그 고백이 기록되었던 여러 사람에 의해서 다 이게 편집되어서 하나로 완성되어졌던, 여하튼 이 시편의 고백이 여러분 보세요. 오 절 십일 절 우리 읽었지만 사십삼 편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삼 편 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똑같은 느낌이 있을 겁니다. 사십삼 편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좀 전에 아, 참 안 되는 목소리지만 그래도 아유, 전사님이 기타도 쳐주시고 또 반주도 해주셔가지고 우리 여러 번 찬양을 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아까 일 절 부르고 후렴하고 일 절 부르고 후렴, 후렴하고 또 반복한 것처럼 보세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애가 슬픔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후렴구 오 절이 나왔죠. 다시 한번 이 시편 기자가 또 다른 환경에서 두 번째 이 절에 육 절부터 십 절까지의 애가를 부릅니다. 그리고 후렴 십일 절이 나왔죠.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슬픔의 노래를 불렀던 이 시편 기자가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슬프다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향해 딱 기도를 하고 다시 똑같은 후렴구를 하는 거죠. 그럼 일 절, 이 절, 삼 절 이렇게 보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편은 시이면서 노래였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같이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편은 우린 지금 보고 했지만 그분들은 다 외워서 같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했던 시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사십이 편을 가지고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우리가 갈급함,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영적인 갈급함. 사슴이 아침에 새벽에 목을 축일 시냇물 이슬방울을 찾아서 가장 샘솟는 가장 정결한 그 샘으로 나아가서 한 목, 목을 축이고 깊이 쉼을 그리고 그 하루를 깨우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래서 영적인 목마름이 있는 거죠. 갈급함이 있는 것이죠. 그 영적인 목마름, 갈급함이 여러분 시편 사십 편, 사십이 편 전체 보면 한 단어로 보면 뭐가 나오냐면 물입니다. 이 물이 시냇물이기도 하고요, 샘물이기도 하고요. 나중엔 이 물이 못 찾았어요. 나는 갈급해. 근데 내가 마시는 물은 어떤 물입니까? 삼 절에 보면요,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 하나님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찾는다고 하는데 있으면 내봐. 어디 있어? 없지 않냐? 이렇게 그들이 비난하고 힐난할 때 그때는 무엇이 됩니까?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노라. 사슴은 새벽에 그 이슬방울 맺힌 샘물에서 목을 축이고 갈급함을 해결하는데, 나는 그런 생수를 얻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면서 야, 하나님 어디 있어? 라고 하는 가운데 나는 그 샘물을, 그 생명수를 마시지 못하고 뭘 마셨습니까? 내 눈물을, 쓴물을 마시게 되는 거죠. 그 물이 시냇물과 같이 생명수 같이 혹은 아주 좋은 샘물처럼 솟아나야 되는데 그것이 상실돼 버리고 그 샘물을 찾지 못하면 우리가 마실 물은 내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내 입술로 들어간 그 짭짭하면서도 그 쓴물이 나의 마실 물이 되는 것이죠. 그게 어떤 겁니까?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제사드려야 될 어디입니까? 성전에서 쫓겨난 겁니다.
성전이 없어져 버리고 성전에 쫓겨났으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 드려야 되는데 거기서 저 멀리 떨어져서 내가 영적인 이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예배로 내 하나님께 온전히 나갈 수 있는 그 모든 장이 다 사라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디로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사람들은 야, 하나님 있으면 말해봐. 성전의 성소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그게 다 상실돼 버리고 사라져 버렸고, 혹은 그는 쫓겨나 버린 거죠. 마치 무엇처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 예루살렘에서 이곳에 있으면 산다고 생각했는데 그 성전이 회파당해 버렸어요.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고 쫓겨나서 끌려갔어요. 그러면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성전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그 성전에서 씻었던 물은 사라져버리고 그 비참한 가운데 흐른 내 눈물이 내 입술로 들어가서 쓴물이 되는 것이죠. 물이 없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데, 사슴이 샘물을 찾는데 그 마실 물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제사 드리는데 그곳이 회파당하고 우리는 쫓겨났고 포로로 끌려갔어요. 우리가 마실 물은 딱 하나, 우리 눈에서 흐르는 그 쓴 눈물만 마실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뭡니까? 애통하는 것이죠. 보세요. 사 절에 보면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한도다. 그전에는요, 그저 이방인들과 그저 어린이들과 그저 연약한 심령들까지 다 모아서 주의 성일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그들을 맞아들이고 기쁨의 찬양으로 했는데, 지금은 기억으로만 남아있지 실제로 내 현장에서 내 삶에서 구현되느냐면, 성취되느냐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눈물 흘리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갈급한 거죠. 이 생명수, 이 물이, 이 생명수가 없어진 거예요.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갈급함을 누가 채워줄 수 있습니까? 오로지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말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이것은 현실입니다. 지금 이 상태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불안하지 아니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갈급함을 외면할 수 있습니까? 다만 다만 소망이 있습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러나 하나님 날 돌이키실 것이고 그것을 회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은, 미래에 대한 소망은 가지고 있습니다. 저 이방 나라에서 돌이키실 것을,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소성시키실 것을, 교회를 세우실 것을, 내 직장과 현장에서 우리 가정과 가문을 붙드실 것을, 그러나 여전히 주님을 찬양함으로 나는 그것을 바라봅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물, 잃어버린 샘물, 잃어버린 메말라버린 샘물, 거기에서 눈물로 갈급함을, 그 갈급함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시편 기자입니다. 두 번째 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육 절은 이제는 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어떤 겁니까? 육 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이제 뭡니까? 이제 쫓겨간 거죠. 저 멀리 가서 하나님의 성산에서 예배하는 자리에서 쫓겨가서 이제 내가 어렴풋이나마 기억하는 것이죠. 그 갈급함이 뭘로 변합니까? 기억으로, 희미한 기억으로 변하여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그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에게 있는 갈급한 목마름이 기억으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소망으로, 기도로 바뀌어지는 과정이 있는 거죠. 갈급함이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고 그곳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 이 갈급함이 기억함 통해서 뭘로 바뀌냐면 기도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기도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제 마실 물이 없고 먹을 물이 없었는데 그 산에서, 그 성산에서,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펼치시는 것은 뭡니까? 폭포가 떨어지는 것이죠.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우리는 시냇가를 바랐는데 도저히 찾을 수 없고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는데, 또 우리가 저 멀리 갔을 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만 하고 하나님께서 역, 채우시기만 하면 이게 단순한 샘물이 아니라 파도와 바다와 폭포수처럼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는 것으로 부어주시는 분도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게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될 겁니다. 이걸 좀 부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실 물이 이렇게 그 물로 막 이렇게 둘러싸는 것처럼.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낮에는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이렇게 연결된 거죠. 영적인 갈급함에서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함으로. 이 영적 갈급함 가운데 우리가 불신하고 불신앙하고 원망하고 핑계대지 않고 이 갈급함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다시 소망을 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의 조상들에게 그 불신앙 가운데서 끝까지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고 다시 돌이키신 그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여전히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할 때 이 모든 것이 뭐로 바뀝니까? 기도로 바뀌는 것이죠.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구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가 이 형편에 있는데 하나님 어찌 잊어버리셨습니까? 나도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슬프게 다니도록 나를 놓아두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소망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놀라운 것은 뭐냐면 아쉬운 것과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스러운 건 뭐냐면 십 절에 보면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도다. 그래도 이 현실적인 부분들은 쉽게 떠나지 않습니다. 삼 절, 삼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십 절에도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늘 내게 말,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사실 그게 불신자들과 우리 대적들의 포인트입니다. 내 실수하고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네 뭐 하나님 믿는다는데 네 뭐 그렇게 잘 사느냐? 네 성공했느냐? 네 뭐 가진 게 있느냐? 네 집이 작아냐? 아니면 네가 몇 채냐? 네가 성공했느냐? 뭐 맞느냐? 그러면서 뭐 하나님 있다면 왜 내보다 못하느냐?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흔든단 말이죠. 그때 우리는 그 한 방울의 생수를 얻지 못하고 또 어느 때는 그 파도와 그 폭포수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나를 휩쓸어 가기도 하고 정작 내가 원할 때, 내가 필요할 때 생명수 되신 주님 과연 어디 계십니까? 저들이 네 하나님 어디 있냐라고 말할 때 주님, 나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 여기에 계시오니, 여기에 계시오니, 나와 함께 계시오니 나를 붙드시지 않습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가르쳐달라고, 내게 알려달라고, 내게 역사해달라고, 내게 증거를 보여달라는 그의 부르짖음입니다. 그 후렴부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물, 생명수 물. 근데 갈급해요. 없어요. 한 방울도 없어서 어떤 때는 저와 여러분의 눈물이 쓴물로 내게 적셔지고 되삼켜야 될 때가 있습니다. 눈물 콧물로 우리가 되삼켜지지 정작 내가 한 바가지 생명수를 얻지 못해서 갈급할 때가 있어요. 그때도 하나님을 바라십시오. 또 반대로 수많은 폭포수와 바닷물 가운데서 폭풍우가 치면서 마실 물이 아니라 수많은 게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서 정작 그 환난과 고통 속에서 마실 물은 또 없어요. 물은 많은데 물이 없어서 못 마시는 경우도 있고 많은데 마실 수 없는 경우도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그때마다 그들의 핵심은 다른 거 아닙니다. 내 하나님이 어디 있냐? 네 하나님 믿는다는데 하나님 내봐 라고 할 때 저와 여러분이 갈급한 것이죠. 말하고 싶은데, 증거하고 싶은데 정작 근데 내 형편과 처지는 이 뼈가 시리고 가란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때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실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러면 이 영적인 갈급함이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나중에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언약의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겠다고 고백합니다. 그 결론 부분이 다음 주에 할 사십삼 편에 이렇게 나오고, 그 사십삼 편은 단순하게 애통해서 하는 부르짖음의 노래가 아니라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기도입니다. 이게 실제로 그렇게 기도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갈급함이 언약을 기억함으로 그러면 기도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갈급함 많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마십시오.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복주시고 기억하시고 기억된 바 되게 하시고 내 모든 인생이 기도로 변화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갈급합니다. 제가 마실 물이 없습니다. 또 어떤 현장에서는 너무 많은 막대한 일들과 사건들, 복잡다단 소리들과 그 폭풍우 속에서 정작 물은 많아도 내가 마실 물은 없고 단 한 방울의 물이 없는 가운데서 내가 마실 것은 내 눈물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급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결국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심령으로 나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내 현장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것이 내가 주님을 믿는 이유고 주님 앞에 오늘 이 밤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가정을 놓고 우리 몸된 교회를 놓고 우리 개인을 놓고 특별히 육신적인 연약함, 요새 학생들도 감기도 많이 걸리고 저도 목도 칼칼하기도 하고 여러분 무리하면 힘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붙들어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힘주십시오. 우리 모든 권속들의 연약한 육신을, 그 심령을 주님 어루만져 달라고, 그리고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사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인내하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해 달라고. 갈급함, 그러나 주를 향한 간절함으로 기도로 바뀌어지게 하옵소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받은 말씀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히 채우시고 붙들으시는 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권속들, 우리 모든 가정 가정들, 우리 모든 후대들과 개인 개인들이 영적인 갈급함의 해소가 되어지는 생명수를 얻었고 마시고 누릴 수 있도록 주 이 밤에 역사하시고 이 밤에 주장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